도 일 엔에 도시한 바와 같이 수해조절장치 시스템의 strainer에는 나사 이음형 Y형 strainer와 U형 strainer에 V형 strainer가 형성되되, strainer는 전기, 물, 기름 등의 배관에 사용되며 관내의 오물을 제거하는 목적으로 사용된다. 일반으로 이 비 이하는 보금제 나사 조임형이고 이의 이분의 일 비 이상은 주철제 플랜지형이 사용된다. 도 일 엔에 도시한 바와 같이 수해조절장치 시스템의 이상과 같이 설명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